우리 한별이 아침부터 갈비 뜯고 있어요. 아침 맘마 먹고. <laughs> 양보 안 할 거야, 아빠한테? 혼자 먹을 거예요? 혼자 먹기에도 부족해? 좀 뜯어줄까 고민 중이야? 안 줘도 돼. 음, 뺏어가는 거 아니야? 뺏는 거 아니야? 제대로, 음, 제대로 줄, 음, 한별이 줄 거야. 안 뺏어가. 엄지를, 음, 안 뺏을게. <laughs> 한별이 애착 인형을 이렇게 던져버리는 거야? 아침 맘마 먹고 또 후식으로 갈비 뜯는 거야, 한별이? 코, 코, 콧구녕 쑤시지 말고. 아따, 이 집 갈비 잘하네. 한별, 오른손으로 잡았는데 <laughs> 왼손을 여기 넣으면 어떡해. 양손으로 잡는 거야? 이 손은 빼. 이 손으로 잡아줘요. 그렇지? 어?
음. 왜요? 한별이 왜? 마음에 안 들어? 알았어, 아빠가 손 안 댈게. 그냥 한별이 거야. 응? 됐다. 아이고, 너무, 너무. 왜 간다? <laughs> 안 뺏을게, 한별아. 응? 천천히 가지고 놀아요. 신기하다. 어떻게 한별이는 카메라 각도를 이렇게 잘 따라오지? 어? 배우하셔야겠어요.